캐나다 매니토바주에 위치한 도시 위니펙의 인근 도로. 십이월에 매서운 찬바람이 싸늘하게 불어오는 이곳의 어느 도로에는 캐나다 여성 에비게일이 두려움에 온몸을 벌벌 떨면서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곁에는 진돗개 반려견 코디가 하얀 이를 드러내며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바라보는 그곳에는 시커멓고 거대한 괴생명체가 눈을 희번덕거리며 이쪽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어서 꼼짝없이 다음 생을 기약해야 했던 에비게일은 그 순간 자신의 진돗개 반려견 코디가 벌인 행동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날 캐나다 위니펙의 인근 도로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코디, 어디 있어? 또, 또 집안을 개판으로 만들어놨네. 너 진짜 자꾸 이러면 혼낼 거야. 얘는 왜 이렇게 집을 자꾸 어지럽힌대. 제가 사는 곳인 캐나다 위니펙의 겨울은 추위가 아주 매섭습니다. 어쩌면 제가 진돗개를 입양하게 된 것은 큰 실수였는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진돗개는 한국의 토종견인데 아마도 그런 진돗개에게 이곳의 환경은 너무나 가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다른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들은 그것을 보고 결벽증이라고 표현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저 남들보다 조금 더 깔끔한 성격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쩌면 진돗개를 반려견으로 키우게 된 것이 처음부터 잘못된 인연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죠. 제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은 최근 들어서 저의 반려견 코디가 성체가 되면서부터였습니다. 어릴 때는 그저 귀엽기만 하던 녀석이 어느 순간부터 덩치가 커지더니 어딘가에서 자꾸 죽은 동물이나 짐승들의 사체를 물어다가 온 집안 곳곳에 숨겨두고 장난을 치는 거예요. 속이 썩는 제 심정은 아는지 모르는지 녀석은 그저 해맑게 저에게 혀를 내밀고 칭찬을 기다리는 듯 보였죠. 아마 저와 같은 결벽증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지금의 이런 상황이 얼마나 큰 스트레스로 다가오는지 말이죠. 조금이라도 어지럽혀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성격인데 수시로 어지럽히고 더럽히는 반려견이라니. 이런 환장할 콤비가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처음에 진돗개를 입양하게 된 것도 사실은 깔끔한 성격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하다고 해서 입양한 것이 진돗개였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분한테 완전히 사기를 당한 느낌이죠. 진돗개는 워낙 성격이 깔끔해서 스스로 자기 몸을 그루밍하기도 한다면서 게다가 가족들이 함께 생활하는 실내 공간에서는 배변하지 않고 실외에서 배변한다나 뭐라나. 그 말에 혹해서 입양한 진돗개였는데 다른 건 고사하더라도 이렇게 하루가 멀다 하고 밖에서 죽은 짐승들을 데려오는 악취미가 있다는 말은 왜 안 했는지 따지고 싶은 지경이었죠.
애비게일, 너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오빠 결혼식인데 불참하면 어떡하니? 너 또 그놈의 결벽증인가 뭔가 그것 때문에 불쾌하다고 안 온 거지? 너 그러다 시집이나 제대로 가겠니? 뭐? 진돗개 때문에 못 왔다고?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니? 어느 날은 어머니에게 전화상으로 시원하게 욕을 먹은 적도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욕을 먹어도 시원치 않은 상황이긴 했죠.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저의 반려견 코디가 그날은 컨디션이 엄청 좋았는지 어딘가에서 온갖 종류의 동물 사체들을 집으로 가져와서 인테리어를 하더라고요. 개 중에는 거의 아나콘다급의 대형 뱀도 있었는데 이런 건 어디에서 잡아왔는지 그저 혀를 내둘렀죠. 그 바람에 온종일 집안 청소를 한다고 전화도 받지 못하고 오빠의 결혼식도 깜빡해버리고 참석을 못한 거였어요. 그런 저의 핑계를 물론 어머니는 믿지 않으셨지만요. 오빠에게는 미안한 마음에 두 번째 결혼식은 꼭 참석하겠노라고 미안하다고 했죠. 그런데 실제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빠는 이혼했더라고요. 그러고 보면 제가 가지 않은 것이 다행인지도 모르겠네요. 그날 이후로 저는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문제였지만 저뿐만 아니라 다른 가족들에게도 피해를 주는 상황까지 갔었기 때문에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저는 진돗개 코디의 그러한 나쁜 습관들을 고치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기로 다짐했습니다. 저는 사실 코디를 키우는 것이 반려견을 처음 키우는 것이었기에 모르는 것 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니 인터넷 사이트를 하나 추천받았고 그곳에서 많은 애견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죠. 제가 첫 번째로 시행한 훈련 방법은 코디에게 올바른 행동을 인지시켜주기 위한 훈련의 일환이었습니다. 적절한 리드 훈련과 호출 명령 등을 통해서 코디에게 올바른 행동과 그렇지 못한 행동을 관리해주고 인지시켜주는 훈련이었죠. 그래서 코디가 또 외부에서 짐승 사체를 가져다 오면 제 앞에 앉혀놓고 온종일 훈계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주눅이 조금씩 드는가 싶더니 워낙에 영리한 개다 보니 제가 뭘 원하고 있는 건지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 희망이 산산이 부서져 버리는 데는 그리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훈계하더라도 딱 그 순간뿐이었습니다. 집안에 사체를 넣어놓는 경우는 조금씩 줄었지만 그 행위 자체를 그만두지는 않았어요. 오죽하면 그런 코디의 모습들을 맥없이 바라보며 차라리 제 결벽증 성격을 고치는 게 빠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죠. 그도 그럴 것이 인터넷 사이트에 찾아본 정보에 따르면 저런 반려견의 행동들이 어느 정도 고칠 수 있는 게 있고 그렇지 않은 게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개 자체의 본능적인 부분들은 훈련으로도 고치는 게 힘들 수도 있다고. 그렇게 따지면 실제로 코디의 그런 습관을 고치는 것보다 제 결벽증 성격을 고치는 게 서로를 위해 더 좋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렇다고 해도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는 데까지는 해보고 포기를 하더라도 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나름대로 굳건하게 훈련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코디에게 훈련을 지속해서 하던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사달이 나고 말았죠. 저희 이웃집에는 아주 음침하고 괴팍한 할아버지가 사셨는데 워낙 성격이 괴랄해서 아무도 그 할아버지와 말을 섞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다짜고짜 화가 잔뜩 난 상태로 저에게 찾아왔죠. 이봐, 여기 개 키우지? 어? 저 녀석 맞네. 자네가 키우는 저 개가 우리 집 이쁜이를 순식간에 물어 죽여서 어딘가로 데려갔어. 이거 어쩔 거야? 우리 이쁜이가 얼마나 고귀하고 값비싼 녀석인 줄 알아? 당신한테 손해배상 청구할 거야. 할아버지가 말씀하시는 이쁜이의 정체는 바로 며칠 전 코디가 잡아온 구렁이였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그 큰 뱀이. 아이고 저런, 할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최대한 훈련을 시키고 있는데 아마 할아버지네 뱀을 사냥감으로 오해하고 그런 일을 저질렀나 봐요. 변상은 꼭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어쩐지 그 뱀은 빛깔이 영롱한 것이 야생에서 살아온 뱀이라기보다는 잘 관리된 애완뱀 같더라니. 크기도 엄청나게 크던데 엄청 비싼 거 아닌지 모르겠네. 어휴, 코디 녀석 때문에 이게 다 무슨 일이야. 도저히 제가 감당할 수 없는 녀석이라는 생각마저 들었죠. 결국 저는 힘든 결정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조금은 극단적인 방법이었죠. 제 손으로는 도저히 훈련이 불가했기에 전문적인 훈련소에 잠시 맡겨두어 그 몹쓸 버릇을 고쳐보고 그곳에서도 도저히 안 된다면 보호소에 코디를 보내는 선택까지도 염두에 두었습니다. 물론 그런 선택을 했던 저의 마음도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어야 할 관계임에도 스트레스의 연속에다가 좋지 않은 일들이 연달아 터지다 보니 저도 한계가 왔던 것입니다. 만약 그 사건이 저에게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저와 코디는 지금쯤 헤어졌을 겁니다. 아니, 그 전에 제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닐지도 모르겠네요. 십이월의 한겨울이었습니다. 위니펙의 인근 도로에는 그날따라 매서운 찬바람이 칼날처럼 우리를 반겼습니다. 제가 코디를 데리고 훈련소로 향하는 길이었죠. 훈련소로 가는 동안에 저는 코디에게 한마디의 말도 건네지 못했습니다. 그런 저의 마음을 눈치채기라도 한 것일까요? 평소에는 그렇게 활발하고 날뛰던 녀석이었는데 그날은 그저 얌전하게 저를 바라보며 슬픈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 코디를 보니 더욱 제 마음이 아파왔죠. 그렇게 한참을 달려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얌전히 저만 바라보던 코디가 갑자기 이를 드러내며 으르렁거리는가 싶더니 짖어대기 시작했어요. 저는 갑자기 얘가 왜 이러나 싶어서 차량 속도를 줄이고 코디에게 왜 그러냐고 계속해서 물었죠. 그때였습니다.
속도를 줄이고 있던 찰나에 저와 코디 앞에는 아주 거대하고 시커먼 무언가가 빠르게 지나갔고 저는 그것을 차로 들이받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속력을 줄이던 차에 들이박은 거라서 저도 코디도 크게 다치지는 않았죠. 하지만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기도 전에 제 앞에 있는 저것을 보고 숨이 턱 막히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마치 아주 오래전에 멸종된 공룡을 본 듯한 충격이었습니다. 그것도 멀쩡하게 살아 움직이는 공룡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그것은 거대 야생 무스였습니다. 캐나다의 야생 무스가 거대하다고는 하지만 이 녀석은 조금 달랐습니다. 거대해도 너무 거대했죠. 아무래도 같은 무스 중에서도 알파급에 속하는 우두머리급으로 보였습니다. 차에 부딪혀서인지 원래 저 녀석의 성격이 그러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몹시 흥분한 상태로 보였어요. 이 거대하고 시커먼 무스 녀석은 콧김을 씩씩 대더니 전력으로 제 차량으로 부딪히기 시작했거든요. 이러다가 차량이 완전히 종이처럼 찢겨나갈 것만 같았습니다. 야생동물들이 많은 나라가 캐나다이기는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이런 식으로 야생동물에게 노출된 적이 없었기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이대로면 꼼짝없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마저 들었죠. 그때였습니다. 살짝 열린 차량의 창문 틈 사이로 반려견 코디가 순식간에 밖으로 나가더니 거대 알파급 무스를 향해 짖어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느낀 생각은 마치 코디가 무스의 관심을 자신에게 돌려서 저를 지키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의 반대쪽에서 목에 피를 토하듯 짖어대더니 결국 무스가 고개를 반대로 돌리기 시작했죠. 거대 알파 무스의 주변을 이리저리 돌며 다리 쪽을 간간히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때 코디의 모습을 보며 정말 생소한 느낌을 받았죠. 평소에는 그저 해맑게 웃는 모습만 보아서 그런지 아기 같은 느낌이 강했는데 지금의 코디는 뭐랄까 다 큰 아들이 엄마를 위해 싸우는 그런 모습 같았습니다. 그것도 아주 용맹한 운동을 배운 아들처럼 말이죠. 그런 식으로 영리하게 거대 무스의 관심을 끌던 코디는 서서히 숲 쪽으로 무스를 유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디의 생각을 파악한 저는 코디가 살짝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러다가 무슨 일이라도 당할까봐 겁이 났죠. 하지만 그 당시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저 지켜보고 코디가 무사하길 기도하는 수밖에요. 그렇게 코디와 거대 무스는 숲으로 들어가 이내 제 시야에서 완전히 보이지 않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도 코디가 돌아오지 않자 저는 코디를 애타게 불렀습니다. 그때는 진심으로 코디가 잘못된 건 아닐까 걱정이 되어 코디를 부르는 목소리에 울분이 섞여 있었죠. 혹시라도 코디가 돌아오면 곧바로 차에 탑승시키고 도망가기 위해서 시동을 걸어놓고 창문도 활짝 열어놓은 상태였습니다. 바로 그때였죠. 제 목소리를 들은 코디가 숲에서 있는 힘껏 뛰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거대 무스도 숲에서 튀어나왔죠. 바닥에는 눈이 소복하게 쌓여있는 상황임에도 거대한 몸집의 무스는 아랑곳하지 않고 무서운 속도로 코디를 뒤쫓았습니다. 잔뜩 약이 올라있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코디를 태우고 곧바로 그 자리에서 도망을 쳤습니다. 제가 도망을 간 방향은 훈련소 방향이 아닌 집으로 가는 방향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와 코디는 조금은 변화된 관계를 보였습니다. 뭐랄까? 서로 성격이 안 맞는 가족이 조금씩 양보하며 살아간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강박증 같은 결벽 증세를 조금씩 고치기 시작했고 코디도 외부에서 죽은 짐승을 집으로 물어오는 일을 자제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코디의 저런 행동들은 진돗개 특유의 사냥 본능이라고 하더군요. 그렇기에 그토록 고치기 힘들었나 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본능마저도 자제하는 모습을 보니 진돗개는 동물이나 짐승이라기보다는 사람과 비슷한 느낌도 받습니다. 워낙 영리해서겠죠. 그도 그럴 것이 어느 동물이 자신의 본능을 자제할 수 있겠습니까? 매년 반려견이 유기되는 사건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반려견을 사랑하는 만큼 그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는 사람들이 늘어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쇼핑센터. 엄마야, 이게 무슨 냄새야? 타는 냄새 같은데? 이곳의 한 쇼핑센터 구석에서는 하얀 연기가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있고 많은 사람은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쇼핑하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해당 쇼핑센터는 팔 층 건물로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한 곳은 오 층이라 자칫하면 많은 인명피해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방문한 미국인과 한국인 가족에게 충격적인 일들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쇼핑하던 도중 화재 소식을 접하고 급하게 건물 밖으로 나온 두 가족은 얼마 지나지 않아 막내 초등학생 두 명이 보이지 않는 것을 알아채고 다시 건물로 진입하려고 했지만 통제로 인해 그러지 못하죠. 그런데 화재가 발생한 쇼핑센터에서는 그 사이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곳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야, 너 나랑 싸울래? 나보다 덩치도 작은 놈이 왜 이렇게 건방져? 미국에서 나고 자란 저는 민수라는 동갑내기 한국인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정기적으로 가족 단위로 만났고 나름대로 친해져서 서로 싸움도 많이 했었죠. 어릴 때는 뭐 다 그렇지 않나요? 사소한 걸로 다투고 싸우고 또 아무렇지도 않게 나중에 화해하고. 저와 민수도 비슷했습니다. 그 친구의 부모님과 저희 부모님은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인지 서로 완전히 다른 국적의 사람들이었음에도 정기적으로 만날 정도로 친분이 있는 사이셨습니다.
한 번은 저희가 한국으로 가서 같이 여행을 즐기기도 했고 또 어떨 때는 민수의 가족들이 미국으로 와서 같이 여행을 즐기곤 했죠. 저는 그런 연례 행사 같은 한국인 친구와의 여행이 무척이나 즐거웠습니다. 매년 민수와 가족들을 기다릴 만큼 말이죠. 하지만 민수와 제가 처음부터 그렇게 친해졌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지금의 우리를 보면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 앙숙관계였어요. 은근히 기싸움 같은 걸 했었나 봅니다. 아무래도 동갑의 나이였고 둘 다 남자아이다 보니 그런 거겠죠. 만약 우리에게 그런 사건이 없었더라면 성인이 된 지금도 앙숙관계로 남아있을지도 몰랐습니다. 아마 여름방학 시즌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작년에는 우리가 한국으로 넘어가 여행을 즐겼었고 이번에는 민수네 가족들이 미국으로 와서 여행을 즐기기로 했었죠. 때마침 민수네 가족분들이 미국 쇼핑센터에서 무언가 살 물건들이 있다고 하셔서 여행의 첫 일정이 쇼핑센터에서 쇼핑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죠. 그런 일이 우리에게 닥칠지는 말이죠. 우리 쪽 부모님들과 민수네 부모님이 만나서 로스앤젤레스의 한 쇼핑센터에서 쇼핑을 하고 있었습니다. 팔 층 건물이었고 우리는 오 층에서 쇼핑하고 있었죠. 아이들은 으레 그러잖아요. 부모님들이 쇼핑에 흠뻑 빠져 있을 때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장난치고 노는 뭐 그런 짓들요. 저와 민수도 그랬습니다. 서로 장난을 치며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장난을 치고 있었죠. 엄마야, 이게 무슨 냄새야? 타는 냄새 같은데? 저쪽이 푸드코트잖아. 요리하다가 뭐라도 태웠나 보지 뭐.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타는 냄새가 난다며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분명히 그 냄새를 맡았습니다. 아주 기분 나쁜 타는 냄새. 제 기억으로는 그 냄새는 음식 같은 게 타는 냄새가 아니었습니다. 타서는 안 될 재질이 타는 그런 냄새였죠. 아주 순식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하고 난 후로 약 오 분 정도 흘렀을까요? 갑작스럽게 사람들이 뛰어다니기 시작했고 비명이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저는 무서워졌죠. 마치 영화에서나 보는 것처럼 괴물이 나타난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사람들과 저를 두려움으로 몰고 간 정체는 괴물이 아니라 불이었습니다. 오 층 구석 한켠에서 시작된 불길은 어느새 우리를 위협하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 그때부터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민수와 장난을 치던 것도 까먹고 저 혼자 여기저기 방황하며 부모님을 찾으려고 했죠. 본능적으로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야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민수에게 정말이지 면목이 없는 행동이었어요. 아무리 어린 나이였지만 같이 놀던 친구를 내팽개치고 혼자 살겠다고 부모님을 찾아다녔으니, 하지만 그만큼 어린 나이에 살아남고 싶은 욕망이 컸다는 생각이 듭니다. 엄마, 아빠, 저 윌리엄이에요. 어디 계세요? 아무리 찾아도 부모님이 보이지 않자 소리를 지르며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저는 패닉 상태에 빠져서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습니다. 부모님을 찾기 위해 목청을 높이는 것도 간신히 하고 있었죠. 불은 너무나 순식간에 우릴 덮쳤고 그곳을 탈출하는 것은 이미 불가능하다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목에 걸린 전화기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죠. 엄마였습니다. 윌리엄, 어디 있니? 어서 일 층으로 내려와서 건물을 빠져나와. 어서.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부모님들도 당황하여 우릴 찾아 헤매다가 엉뚱한 아이들의 손을 잡고 건물을 빠져나갔는데 알고 보니 그게 우리들이 아니라 남의 자식이어서 심장이 내려앉았다고 하더군요. 다시 건물 안으로 들어오려고 했지만 이미 외부에서는 내부 진입을 통제하고 있던 와중이라 그러지 못했다고요. 그 순간 저는 죽음을 생각했습니다. 부모님도 없는 상황인데 도저히 일 층으로 도망쳐 내려갈 엄두가 나질 않았거든요. 어디로 가야 할지 뭘 해야 할지 하나도 떠오르는 게 없었습니다. 우리는 의류 판매장 안에 있었는데 이미 외부 쪽은 불길이 많이 번져서 나갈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곳에 남아있다 보면 불에 타 죽거나 연기에 질식해서 죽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자 무조건 이곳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판단이 섰고 무작정 의류 매장의 문을 박차고 나가려 했죠. 그때였습니다. 야, 윌리엄, 멈춰. 너 그러다 큰일 나. 한국인 친구 민수였습니다. 언제부터 여기에 있었던 것인지 민수는 무언가 두리번거리며 찾고 있었고 저에게 정신을 차리라고 말해주었죠. 그때만큼 민수가 반가웠던 적이 없었습니다. 나 홀로 괴물들이 득실거리는 전장에 나와 있는 기분이었는데 든든한 동료가 하나 생긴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대로 여기에 있으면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였는데 도대체 왜 나가는 저를 막아선 것인지는 의문이었습니다. 민수는 한참을 뭔가 찾더니 이내 뭔가를 포기한 듯 전시되어 있는 옷가지를 몇 개 주워다가 생수에 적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우리와 함께 있던 어른 중에서 한 명에게 다가가 부탁했습니다. 아저씨, 불 때문에 저기 손잡이가 뜨거울지도 모르니 이걸로 문 좀 열어주세요. 보시다시피 저는 힘이 약해서 안 될 것 같아서요. 부탁 좀 드릴게요. 여기에 이대로 있으면 우리 다 죽어요. 무조건 여길 나가서 아래층으로 가야 해요. 민수는 차분했지만 다급한 목소리로 이름 모를 아저씨를 설득했습니다. 아이들인 우리들도 그랬지만 어른들도 패닉 상태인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잠깐이지만 민수의 부탁에 넋을 잃고 있다가 이내 정신을 차리더니 젖은 옷을 가지고 매장의 문을 열었죠. 문을 열자 뜨거운 열기가 후끈 들어오는 듯했습니다. 문이 열리자 그곳에 있던 어른들이 한꺼번에 우르르 몰려나갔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방식대로 지금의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을 쳤죠. 저는 그 와중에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민수야, 이리 와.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
엘리베이터를 발견한 저는 이제는 살았다고 기뻐하며 민수를 불렀죠. 하지만 저의 기쁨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외치는 소리를 들은 어른 중에서 온몸에 금으로 치장한 아시아인 두 명이 알아듣지 못할 이상한 언어를 하면서 우릴 밀치며 엘리베이터로 뛰어갔죠. 민수네 가족과 만남을 이어오면서 한국어는 어느 정도 구사를 할 줄 알았기에 그들이 한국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저는 또래들보다는 덩치가 컸지만 어른에 비할 바는 아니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어른의 밀침에 옆으로 넘어졌죠. 그리고 제 눈을 의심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저를 밀치고 지나간 어른 두 명이 엘리베이터에 들어가더니 황급히 문을 닫아버리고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와, 어쩌면 저렇게 치사할 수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지만 그들을 원망하기에는 우리의 상황이 그리 한가하지 않았죠. 윌리엄, 엘리베이터는 안 돼. 불이 난 반대 방향 쪽으로 비상구를 찾자. 그쪽으로 가야 해. 엘리베이터가 왜 안 된다는지 궁금했지만 저는 민수가 시키는 대로 비상구를 찾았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민수는 나름대로 침착했고 무언가 확신이 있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민수의 주장에 그대로 따라주는 제가 아니었지만 그때만큼은 적극적으로 민수의 의견을 존중했고 시키는 대로 행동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비상구를 찾았고 저는 그대로 그쪽으로 달렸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그런 와중에도 다른 사람을 챙겼습니다. 불이 난 곳이랑 반대 방향에 있는 비상구로 나가야 해요. 저쪽으로 가세요. 민수는 본격적으로 그곳을 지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정신이 없어서 무조건 민수가 시키는 대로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대단한 놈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른들도 정신이 없어서 허둥대는 판국의 초등학생이 어떻게 저리 침착하게 저뿐만 아니라 다른 어른들까지도 지휘하는지. 민수의 외침에 사람들은 비상구 쪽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연기가 많이 나는 상황이어서 아주 위급한 상황이었죠. 비상구를 통해 아래층으로 가는 길을 발견했고 그대로 죽기 살기로 일 층을 향해서 달려간다면 우리는 모두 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밑으로 뛰어내려갔죠. 하지만 민수의 생각은 저와는 완전히 다른 것 같았습니다. 아니, 그때는 민수가 무슨 생각으로 그런 행동을 한 것인지 감도 잡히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민수는 한 층씩 내려갈 때마다 그 층에 있는 상가 쪽으로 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저게 진짜 죽으려고 환장했나? 왜 저래? 갑자기 미치기라도 한 거야? 저는 순간적으로 심각한 고민을 했습니다. 이대로 두면 민수가 죽을 것 같았고 같이 따라가자니 죽는 것이 두려웠던 것이죠. 하지만 그때는 저도 반쯤 정신이 나가버렸었나 봅니다. 죽을지도 모르는 행동을 같이 하고 말았거든요. 민수를 따라가 보니 그제야 민수가 왜 저런 짓을 하고 있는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지금 위층에 불이 났어요. 어서 아래로 대피하세요.
다른 사람들에게 불이 난 사실을 인지시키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했던 것이죠. 처음에는 웬 아시아 초딩이 불이야 불이야 외치니깐 애들 장난인가 보다 생각하던 사람들도 뒤늦게 울리기 시작한 화재 경보 소리에 다들 소란스럽게 웅성거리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민수와 저는 한층 한층 마지막 층까지 돌아다니며 화재 사실을 널리 알린 다음에야 일 층으로 내려올 수 있었죠. 이미 건물 외부에는 소방관들이 화재를 진압하고 있었고 부모님들은 애간장이 다 녹아내린 듯한 표정으로 저와 민수를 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우리들의 감격한 울음소리와 아직 나오지 못한 사람들을 기다리는 다른 가족들의 울부짖음으로 기묘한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지옥이라는 곳이 있다면 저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죠. 해당 화재 사고는 빠른 신고와 민수의 기지로 인해서 최소한의 피해를 주며 빠르게 진압되었습니다. 그 때문인지 크게 부각되었던 사고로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뉴스 보도를 본 저희는 뒤늦게야 그때는 미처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었죠. 쇼핑센터에 발생한 화재 사고로 인해 엘리베이터 내부에 있던 중국인 관광객 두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건물 전체로 번지기 전에 출동한 소방관에 의해 완전히 진압되었으며 그 이후로 민수와 저는 둘도 없는 절친이 되었습니다. 물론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꾸준히 연락하고 정기적으로 만남을 이어오고 있죠. 하루는 정말 궁금했던 것이 있어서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대체 그 어린 나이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냐고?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왜 타지 말라고 했느냐고? 무슨 신기라도 있는 거냐고 말이죠. 아, 그거? 한국에서는 보이스카우트 가면 다 배우는 거야. 화재 사고 일어나면 건물에 정전이 발생할지도 모르니까 엘리베이터를 타는 건 위험한 행동이지. 너 그때 나 아니었으면 벌써 없는 목숨이야. 나한테 잘해. 알겠냐?